안녕하세요. 김용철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해도 탕감받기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문답 형식으로 그 네 가지 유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채무자분들 입장에서는 사무실에서 전문가분들이 좀 더 노력을 해주면 변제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물론 회생위원 출신이거나 경험이 많고 일을 잘하시는 사무실에 맡기면 최대한 변제금을 낮춰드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게 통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어떤 경우에 탕감받지 못하고 변제금을 많이 내게 되나요? 최근 채무가 많은 경우입니다. 상대적으로 채무 탕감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법원에서 제일 꼼꼼하게 따지는 게 이분이 대출받은 돈을 어디에 썼는지를 따지는데 기간 제한이 있습니다. 최근 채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내가 신청 시점을 기준으로 최근 일 년 안에 대출을 받은 돈을, 카드론 받은 돈들, 그리고 카드 사용한 금액, 이런 것들을 법원에서 다 조사를 하게 되는데, 이 금액들이 크신 분들은 아무래도 변제금이 상당히 높아질 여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채무, 최근 대출이 많은 경우에는 모두 갚아야 하는 건가요? 법원에서도 이분이 최근에 대출받은 것을 이분이 어디에 사용했는지를 따지게 됩니다. 법원에서 볼 때 문제가 없는 곳에 지출하셨다고 하면 역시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생활비나 사업자금에 쓰셨다든가 전에 대출을 돌려 막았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법원에서 봐도 탕감해 주기 어렵겠다, 불성실하게 지출했다라고 보는 그런 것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도박, 사치, 낭비, 그리고 내가 대출받은 돈을 다른 사람한테 그냥 보낸 것도 문제가 되거든요. 법원마다 좀 편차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을 사용하신 분, 이런 분들은 서울이나 부산 회생법원은 실무준칙을 통해서 문제를 삼지 않고 있고, 그 외의 지역법원들은 지금도 문제를 많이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제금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회생을 해도 탕감이 어려운 경우 두 번째는 무엇인가요? 재산이 많은 경우에 개인회생, 저희가 늘 말씀드리는 제일 중요한 원칙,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즉 내가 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보다는 많이 갚아라, 이런 원칙을 갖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채무를 탕감해 주는데 내가 빚보다 재산이 훨씬 많은 분이 신청이 들어오면 그 재산 처분해서 갚으라고 하면 됩니다. 그런 것까지 해줄 수는 없습니다. 이 재산을 산정할 때 조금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내 집으로 내 명의로 부동산을 갖고 있는 경우, 내 집이 아니고 내가 전세로 살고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전세보증금과 집값이 똑같이 일억이라고 한다면 빌라에 사는데 빌라가 일억인 분과 전세 사는데 전세보증금이 일억인 분이 서울에 살고 계신다고 하면 두 분의 재산 차이가 아주 크게 납니다. 빌라를 갖고 계신 분은 일억이 전부 다 재산으로 잡히거든요. 그런데 전세로 살고 계신 분은 오천오백만 원을 빼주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국 일억을 갚아야 되는데 이분은 사천오백만 원 갚아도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럼 자가인 집을 팔고 전세로 이사간 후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지킬 수 있을까요? 이게 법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편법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하면 개인회생 변제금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집을 처분해서 이사를 가도 된다 이러신 분들은 자가로 있는 집을 팔고 그냥 남은 돈으로 전세나 월세 보증금으로 이사를 가시면 변제금을 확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도 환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회생을 해도 탕감이 어려운 경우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개인회생 두 번째 중요한 원칙, 소득이 있으면 그만큼 더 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당연히 탕감받는 금액이 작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당연히 탕감받는 금액이 작아질 수가 있죠. 소득이 되게 많다고 하면 우리 가족들이 생계비를 빼고 나머지 돈은 다 최소 삼 년을 법원에, 법원에 납부를 하셔야 되니까 변제금이 아주 높아질 수 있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개인회생을 해도 탕감이 어려운 경우 네 번째는 무엇일까요? 실무상에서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세금, 국민건강보험, 국민연금 이런 것들이 체납금액이 크신 분들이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면 상대적으로 되게 많은 돈을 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세금, 국민연금, 건강보험 등 사 대 보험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개인회생 채권 중에서 우선권은 있는 채권으로 봐서 먼저 갚게 하고요. 또 가산금까지 포함해서 백 퍼센트를 다 갚게 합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일반 채권자들이라고 하는데 은행이나 카드 아니면 개인 채권자들 이런 분들한테 형평성의 문제가 생기거든요. 법원 실무가 우선권이 있는 채권이 개인회생 채권에 포함돼서 들어오면 그 두 배는 갚아라 보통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선 채권은 당연히 먼저 갚고 일반 채권도 일정 정도 이상은 갚으라고 하기 때문에 변제금이 상당히 높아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럼 다른 빚은 없이 체납세금만 있어도 개인회생은 가능한가요? 물론 가능합니다. 개인회생 신청은 가능하죠. 내가 다른 빚은 전혀 없는데 사업하다가 세금만 잔뜩 부과되어 있다. 아니면 내가 최근에 집을 팔았는데 양도소득세가 잔뜩 나왔다. 이런 분도 계실 수가 있습니다. 세금만 갖고도 개인회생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세금은 모두 변제해야 하는데 개인회생 실익이 있는 건가요? 실익이 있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할해서 납부한다는 실익이 있습니다. 개인회생이 최소한 삼 년, 길게는 오 년까지도 분할해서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체납세금을 세무서에 가서 분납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해도 길게 분납을 잘 안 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해서 길게 기간을 늘려서 삼 년, 오 년이면 내가 그 세금을 갚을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신청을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제도 운영하는데 고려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부분인데, 이 세금도 어려우신 분들이 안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기 어려운 사정이라고 한다면 분납 기간을 좀 장기간 해 주신다든가 일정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가산금 등 이런 것들을 면제해 주신다든가, 그래서 세금을 내고 싶은 분들은 성실하게 내고 낼 수 있게 제도적으로 보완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좀 상담을 제가 많이 하면서 느끼게 되는 부분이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어쩔 수 없이 개인회생을 하셔도 많이 갚아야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해당이 되시더라도 개별적으로 상황에 따라서는 좀 더 변제금을 낮추는 방법들이 구체적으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와 꼭 상담 받아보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개인회생 제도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